금전 문제로 인해 고민이 많은 대학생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.
금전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되게 여유가 많이 없어진 것 같고요. 결혼을 포기하고 연애를 포기하고 집차 모두 포기가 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.
앞으로 졸업을 하고 취업해서 돈을 벌어 가족들과 지내야 하고 안정적인 집 또는 공간이 필요한데 금전 문제로 겪어야 하는 자존감의 하락이나 비참함이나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과 그런 과정들 많이 두렵죠. 옛날과 다르게 현 시대는 정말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.
야미와 운톡이 준비했습니다.
운톡에서 타로 보면 야미 포인트까지 지급됩니다. 지금 바로 고민 해결하세요.